저 내가 가는 게 시간만 그래. 무거워서 걸어갈 수 있나? 아니 가서 강내 얼굴이 알레니까 그래 놓으니까 내가 아 오기 내가 줬지. 아유 병아리 뭐 10마리인가 가져왔대. 좋은 병아리. 아이고 뭐 하나 만나더라고 내 처음에도 나 우선 거기로 나중에 돼. 음.
자, 알통을 만들었어요. 옮겼습니다. 아, 힘들었어요. 구루마로 하려다가 그냥 등짐 메고 직접 옮겼어요. 자, 이제 알통 10개가 만들어졌어요. 보시면은 기존에 이렇게 5개, 4개, 5개, 6개 밖에 없었는데 이렇게 위로 추가로 10개가 더 들어왔어요. 당근마켓에서 책장을 계속 지켜보고 있다가 마침 사이즈 맞는 책장이 나와서 이렇게 2만원에 구매를 해서 임시로 이렇게 앞에 판을 대고 해서 알통으로 만들었습니다. 나와보자. 야야야야. 알이 그래도 꽤 넣었어요. 오늘도 이렇게 여기는 3마리가 지금 들어가 있는데, 야.
품으면 안 돼! 품으면 안 돼. 여기도 품으려고 좀 들어. 나와. 여기도 어휴, 많이 있네요. 여기도 두 개. 자, 이제 앞으로는 여기 위쪽에도 이제 알을 낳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도 지금 볏짚을 깔아놨습니다.